잘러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터 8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다같이 눈으로, 귀로, 입술로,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아수스웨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터에게 주니라. 에스터가 모르드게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게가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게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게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악악사람 하만이 유나인을 헤아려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많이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다들 좋게 보실진데 조설레리사 아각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하만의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깨하고쓴 조서를 초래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을 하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버리까 하니 아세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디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서 조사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를 누구든지 처리할 수 없음이니라 그때 의 시한을 곧3월2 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두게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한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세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쓴 준말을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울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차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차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세르왕의각 지방에서 아다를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하며 미역절의 왕이 이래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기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배의 거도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경함이 있는지라 왕의 오명에 이르는 각집방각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민 오늘 함께 말씀 읽고 나가는 우리 모두 친구들에게 이 말씀이 귀한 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